환영해.
알겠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진짜 놀랬다.
<laughs> 진우 아니야. <laughs> 어쩌다 이 큐 카드가 저한테 왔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러면은 간단하게 인사부터 먼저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리 셸리에서 클레어 역할을 맡았던 배우 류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메리셸리의 바이런 역을 맡은 정백선을 사랑하는 <laughs> 노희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메리셸리에서 메리셸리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메리셸리에서 폴리도리 역할을 맡은 홍기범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시셸리 맡았던 박상혁입니다.
<laughs> 이제 저희의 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클레어부터 먼저 할게요. 네. 제일 마지막이니까. 네. 캐스팅 보드 제일 마지막에 붙어 있으니까 저부터 해볼게요. <laughs> 저는 사실 제가 K 장녀여가지고 <laughs> 이 클레어라는 <laughs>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제 스스로도 되게 많이 이 캐릭터를 하면서 많이 배웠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떤가요? 저 동생으로서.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손키스 날려주셔가지고 저 울 뻔했어요. <laughs> 끝까지 참고 있었는데.
항상 지켜보는 시선을 느끼고 있었어요.
<laughs> 고마워요.
따뜻하게.
네, 그래서 클레어를 하면서 저도 애교나 이런 것이 많이 는 것 같고, 네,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계신 건가요? <laughs> 반응이 너무 없으셔가지고, <laughs> 네, 애교나 이런 것도 많이 는 것 같고, 클레어를 하면서 또 메리 언니를 상대하면서 더 많이 <laughs> 아, 내 동생이 이랬겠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laughs> 느꼈던, 네, 그런 배역을 맡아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 생각했을 때 참 눈물이 나는 그런 배역이었던 것 같아요. 떠날 때도 그렇고. 그래서 가장 많이 성장한 캐릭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래서 너무 특별하게 기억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은 막공은 아니지만, 네, 오늘 공연을 같이 해주셨던, 네.
네, 저는 네, 아직 정말 다행히도 저는 1회가 아직은 남아있어서, 하지만
네. 그쵸, 세미막이.
세미막이니까 뭔가 이 역할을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처음에 대본을 읽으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성격도 저랑 좀 많이 다르고, 제가 사실은 좀 어리바리하거든요. 근데 좀 뭔가 상대방을 이렇게 비수 있게 막 이렇게 통찰하고 관찰하는 이런 거 사실 잘 못해요. 근데 하지만 이번을 통해서 되게 많이 공부도 하고 연습이 된 것 같고, 되게 열심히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부득이하게 이제 정백선 배우가 좀 몸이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를 하게 되었는데 다행히도 백선이가 많이 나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백선 배우의 회차를 열심히 하긴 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도 관객분들이 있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다치지 않고 공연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관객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다치지 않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 행복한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희찬 오빠가 정말 많이 회차를 해주면서
맞아요. 해찬.
형 없었으면은 진짜
많이
진짜
공연이
진짜 공연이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 든든했습니다.
맞아. 너무 든든했어요. 고맙습니다.
아, 한 번만 더 박수 주세요.
고맙습니다.
정결해내요.
<laughs> 리액션이 좋으시네요, 퍼시 씨. 네. <laughs> 이제 퍼시 군의 막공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이번 시즌에 이제 유일하게 퍼시를 이제 새로 참여하게 되었었는데, 일단 이 남편 역할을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직 제가 좀 어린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런 역할은 이번에 처음 하게 됐는데, 물론 부담감도 있었고, 그리고 또 연습하면서 뭐 어려웠던 것들도 있었고, 근데 열심히 우리 형들 따라서, 그리고 우리 누나들 따라서, 그리고 동생들도 있고, 아, 동생들이 있었네. 제가 여기 <laughs> 제가 동생이 밑에 또 3명이나
그렇게 강조를 할까?
기범이, 종형이, 백선이 이렇게, 예, 신기해가지고.
선배님 좋으세요? <laughs> 동생 많으셔서 좋으세요? 아. <laughs>
그래서 이번 메리셸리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경험도 많이 했고, 가끔은 제가 제일 형인 날도 있었는데, 막 <laughs>
알았어요. <laughs>
소감을 얘기하라고요.
아, 예.
소감을.
아, 형 누나들 막 놀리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네, 너무 재밌게 우리 좋은 동료들과 3달 동안 공연을 재밌게 한 것 같고, 이 퍼시셸리라는 매력적인 역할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좋았습니다. 정말 항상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퍼시셸리를 연기하는 상혁 씨의 모습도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네, 영원한 막내.
맞아요.
<laughs> 네, 그다음 우리 폴리도리 역의 네, 홍기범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폴리 역할 맡았던 홍기범입니다. 우선은 제가 무슨 말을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일단 3개월, 공연은 3개월 했지만 저희가 이제 5개월 동안 준비를 하면서 정말 큰 사고 없이 또 비록 아팠던 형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큰 사고는 없이 성황리에 끝나서 정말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우선은 좀 감사 인사를 좀 먼저 하고 싶어요. 저희 같이 이제 무대에 올랐던 모든 형 누나들과 동생들, 동생들이 아니라 동생이구나. 동생, 그리고 네.
한 명?
뒤에 이제 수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진짜 수많은 스태프들이거든요. 제가 오늘 세봤는데 한 일십, 백, 천, 만.
정확하게는 못 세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아무튼 진짜 뒤에 엄청 많이 계시거든요. 저희가 무대가 많이 복잡해가지고 막 이거 돌리고 뭐 닦고 뭐 올리고 막 쓸고 하는 게 되게 많은데, 네, 그래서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또 말씀드리고 싶었고, 오케스트라 분들도 항상 저기서 연주 아름답게 해주셔서 감사했고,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도 뭔가 한마디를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또 생각난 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많이 돌아가가지고.
이 극에서 정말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 있어요.
뭘까요?
노래 가사가 있는데, 제가 되게 흥얼흥얼거리고 막 그런 노래였거든요. 불행이 널 괴물로 만들지라도 두려워하지 말 것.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그 가사 부분이 갑자기 또 생각나서 이 자리 이제 빛내주시는 관객분들도 조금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게끔 저희도 지금 끝났지만 <laughs> 앞으로 더 많은 공연이 있을 테니까 네, 그런 위로가 될 수 있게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아요. 저도 좋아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스태프까지 또 챙기는, 네, 그런 마음씨. 자, 우리 메리셸리, 뮤지컬 메리셸리죠. <laughs> 지금 아까부터 눈물을 글썽글썽 글썽글썽 글썽이고 있는 우리 우냐?
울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메리셸리 역의 김이후 배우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운다.
운다?
안 울어.
아, 울면 어떡해. 안 찍으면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우선 이렇게 막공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의 막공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한 분 한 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객석을 이렇게 채워주시고 이 열기와 함께 마지막 공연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제가 뮤지컬 메리셸리라는 공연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laughs>
<laughs> 많이 말도 했어요. 좋아한다고. 그게 이제 연습 과정에서부터 지금까지 함께한 사람들도 다 한 명 한 명 너무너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좋은 사람들만 만나서 제가 정말 많이 힘을 받았고, 그리고 또 이 작품 자체도 여기 이제 등장하는 인물들이 다 각자 좀 괴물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laughs> 본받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각자 아니 그 막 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뭔가 사람이 원래 나약하고 좀 상처 주고 상처받고 한다는 사실을 외면하지 않는 작품이라서 제가 공연을 하는 내내 그 메시지에 많이 기대서 위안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저기 괴물이었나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연은 이제 오늘로 끝나지만 앞으로도 그 배운 것들 잘 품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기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거 하면 이제 끝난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 사실.
그러면은 막공 때 같이 한 번 더 해요. <laughs> 괜찮은데?
저녁 같이 해.
네, 같이 해요. 네.
딱 그 직전까지만 아쉬워서 그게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정말 정말 메리셸리 너무 행복했습니다. 메리셸리의 메리셸리 역할을 맡을 수 있어서 진심으로 너무 영광이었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유일하게 메리셸리 역할 중에 저보다 이제 동생인 <laughs> 배우였는데 그래도 제가 기대면서 괜찮을까 했는데 항상 언니미로 항상 감싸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맞아. 다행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제가 기댔어요.
<laughs> 안 우네? <laughs> 네, 저희 막공 소감은 여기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캐스팅 보드 추첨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네, 자 각자 얼굴이 든, 네, 박스를 한번 들어주세요.
근데 안녕하십니까? 정백선입니다.
얼굴이 좀 다른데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얼굴이 좀 다른데, 네.
얼굴이 좀 다른데.
백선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laughs> 맞니?
네.
백선이랑. 네. 일단 클레어부터 먼저 뽑아볼게요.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람?
뭐야?
센스 봐.
뭐야? 아주
네, 뽑았습니다.
대박.
뽑았습니다. 네.
뭐야?
자, 이땡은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 4517. 네. 와, 네. 안 오셨나요?
저기 계시다.
<laughs> 아, 네.
저기 계시다.
아니요, 지금 자리에 계시네요.
자리에 계시고.
네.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예, 예, 예.
네, 좀 이따 끝나고 저희 제작사 쪽에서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잘하시고 계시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정백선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너무 기신 거 아니에요?
아, 자, 뽑았습니다.
예.
김땡 형님 뒷번호 13.
선생님.
나 눈이 안 좋아.
<laughs> 1390. 네, 축하드립니다.
1390. 네, 끝나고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끝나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연락드릴게요.
네.
직접 연락 주시죠.
네, 직접 연락. 제작사에서 별도로 연락을 드릴게요.
아니 이거 넣으면 바로 나오는 거야.
<laughs>
빼면 끝나고?
오, 진짜?
오! 페이크 하니까 안 틀어주시네.
<clears throat> 정땡님님 뒤에 핸드폰 번호 맨 뒤에가 6426 계신가요?
646.
절 데려가시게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그거 다시 넣으시면 안 되고, 예.
할까요? 할까요?
냉.
뽑았습니다.
이거 이름 다 부르면 안 되죠?
네.
가운데 땡.
중간에.
이땡인님이고요. 그리고 뭐 불러요? 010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뒷자리만, 뒷자리만. 네, 다 부르면 안 돼요.
3598이요. 맞아요.
3598.
네.
3598.
그리고 아래 홍기범이고요.
그렇죠.
거기까지만 읽으면 돼요.
네,
예.
거기서 안 읽어도
계신가요? 계시죠?
네, 연락 드리겠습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연락, 아니, 저기, 예, 주세요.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퍼시셸리.
퍼시셸리.
네. <laughs>
보여드릴 뻔했다. 홍땡현님 9954.
와!
와!
축하드립니다.
와!
네, 이제 박스를 뒤에 놓으시고 저희가 이제 간단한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볼게요.
네. 와.
네. 자, 이제부터 잘 찍으셔야 돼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포즈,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어떻게,
포즈가 있나요?
네. 포즈.
자, 센터부터 할까요?
앞으로, 네, 정면.
정면?
네.
어떻게, 포즈 어떻게 해요?
같이 모아볼까, 우리 한번?
뭐야?
네.
모여볼까?
어깨 붙여, 어깨 붙여.
어깨 붙여. 가운데, 살짝.
네. 왼쪽. 볼게요.
자, 왼쪽.
어깨
자, 오른쪽.
오른쪽.
약간 무지개떡 같을 것 같지 않아?
오른쪽.
어두운 무지개떡.
너무 <laughs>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좀 상한 무지개떡.
정면.
정면.
저희 따뜻한 힐링 가족극이니까.
하트?
네. 네. 하트.
가족 코미디야?
같이 살면 가족이지. 왼쪽?
왼쪽.
왼쪽!
빠르게 왼쪽.
왼쪽.
자,
빠르게 오른쪽.
오른쪽.
마지막으로 정면.
감사합니다.
정면.
정면.
네.
네, 됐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네, 그렇습니다. 뭐 더 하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계세요.
아니요.
<laughs> 저희 나란히. <laughs> 네, 저희 메리셸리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인사 마지막으로 하고 퇴장할 테니까 지금 빨리 찍어주세요. 네. 5, 4, 3, 2, <laughs> 1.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땡! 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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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박스 들고 퇴장해주세요.
안녕.
<laughs> 박스 들고 퇴장해주세요.
여기 계신 거구나.
안녕.
아가씨.
저녁에 또 봐요. 저녁에 또 오셔야 돼요. 저녁에 제가 해요. 여러분 또 예매하세요.
박스 들고 백선아, 회장님.
지금까지 정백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 또 앉아야 돼?
아,
자, 일어났습니다.
네, 들어갑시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갈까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